ZWCAD 이천이십육에 새로운 툴박스 기능이 추가되었습니다. ZWCAD 이천이십육에 새롭게 도입된 툴박스 기능은 자주 사용하는 도면 기능을 통합하여 플러그인 설치 없이도 다양한 작업을 간편하게 수행할 수 있도록 돕습니다. 툴박스는 초보자부터 전문가까지 누구나 쉽게 사용할 수 있도록 설계되었으며 더 부드럽고 개인화된 도면 작성 경험을 제공합니다. 지더블유캐드의 툴박스는 도킹 및 floating을 모두 지원하므로 사용자의 작업 스타일에 따라 자유롭게 배치할 수 있습니다. ZWCAD 이천이십육 버전에서는 레이어 및 치수 기능도 대폭 개선되었습니다. 레이어 전환 기능은 단축 명령 설정을 통해 한 번의 클릭으로 레이어를 전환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. 자동 객체 치수 기능은 번거로운 수동 치수 지정 과정을 줄여 작업 효율을 높여줍니다. 치수 정렬 명령도 사전에 설정된 단축키를 통해 단축키를 통해 두 단계만으로 빠르게 실행할 수 있습니다. 새로운 치수 병합 기능은 동일한 방향과 유형의 치수를 하나로 병합할 수 있어 도면의 일관성과 가독성을 높입니다. 마지막으로 새로운 치수 문자 회피 기능은 치수 문자의 위치를 자동으로 조정하여 더 뛰어난 가독성을 제공합니다. 지더블유캐드는 앞으로도 툴박스 기능을 지속적으로 개선하고 유용한 기능을 추가해 사용자 여러분의 설계 효율을 극대화할 예정입니다. 새로운 ZWCAD 이천이십육을 통해 새로운 기능을 직접 체험해보세요.